네, 새벽부터 수도권 지방을 중심으로 약하게 비가 내렸는데요. 지금은 대체로 그쳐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아침까지도 곳곳에서 빗방울이 약하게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 낮부터는 차츰 맑은 하늘을 되찾겠고요. 오늘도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다가오는 설 연휴에도 비교적 포근하겠는데요. 비 소식이 잦습니다. 먼저 연휴 첫날에는 전국 곳곳에서 비가 오다가 오후에 그치겠고요. 설날에는 대체로 맑겠습니다. 하지만 주말에도 다시 전국적으로 겨울비치고는 다소 많은 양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여서 미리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전국이 차츰 맑아지겠고요. 영동지방을 중심으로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이 무척 강하게 불겠습니다. 현재 기온 보시면 서울이 3.1도, 전주 1.5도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 기온 자체는 크게 올라 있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서울 3도, 남부지방은 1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물결은 동해를 중심으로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